마리오는 작은 섬의 Il POSTINO, 네루다를 만나 메타포 세상을 여행해. 단어 하나에 심장이 뛰고 은유 한 줄에 꿈이 피어나. 네 웃음은 갑자기 찬란한 파도처럼 와닿아. 네 미소는 나비처럼 퍼져나가. 네 손짓 하나에 내 맘은 해 질 녘 노을 같아. 네 미소 한 방울에도 내 일상은 봄날 꽃비 같아. 그게 바로 은유. Welcome to Metaphor.
Your smile spreads like a butterfly.
마리오는 섬의 아름다운 소리를 담아 바다의 작은 파도, 큰 파도, 절벽의 바람 소리, 나뭇가지에 부는 바람 소리, 아버지의 서글픈 그물, 신부님이 치시는 교회 종소리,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 뱃속 파블리토 심장 소리. 시는 그것을 쓴 사람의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필요한 사람의 것이다. When you explain poetry, it becomes banal. 시인의 조언에 심장이 뛰어 두 영혼이 만나 탄생한 시의 기적. 시가 꿈이 되고 꿈이 시가 돼. My dear poet and comrade, you got me into this mess, you got to get me out of it. Il POSTINO, 네루다와 마리오의 이야기는 계속돼.